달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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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위 です.
캬, 부, 아.
레제야.
デンジ君はさ、田舎のネズミと都会のネズミ、どっちがいい？
부키 설마 울었니?
레제야. 나는 시골지가 좋아. 같이 도망가자. 레제 피백이야.
딱
피백이라고. 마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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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키마. 사람을 너무 많이 죽였다. 살려서 살려서 그 죄를 씻게끔 인간을 도우게 하면 되잖아. 아, 어쩌라고. 내가 레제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는데. 와, 레제가 뛰어갔잖아. 레제가 만나려고 도망 안 가고 돌아왔잖아. 아, 진짜 덴지는 같이 도망가려고 가방까지 가방까지 메고 돈까지 챙겨서 카페에서 기다리겠다 하고 거기서 기다렸는데, 아니 근데 진짜 있잖아요. 봤는데 생각보다 진짜 뭔가 너무 몰입하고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난 행복하게 평화로운 게 좋아.
렌지가 카페에서 기다리잖아.
난 시골집, 우리 시골 가서 살까? 그래서 궁금해하시는 거에 대답을 해드리자면요, 울었어요. <laughs> 마지막에 마지막에 울었어요. 마지막에 어쩔 수 없었어요. 솔직히. 그래도 파워가 그렇게 좀 밝게 나타나서 살짝 괜찮지 않았을까? 나 거기서 마키마 들어왔으면 영화관 모니터 부쉈어. 그래, 아무렇지 않게 들어와가지고 덴지군 나니오 시테루 막 이러면 그냥 진짜 바로 씨. 야! 어, 왜 이렇게 열심히 뛰는데 갑자기 팔을 싹둑 자르냐고요.
아깝게도 영화도 못 알았.
시골지.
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.
는 왜 처음 만났을 때 죽이지 못했을까?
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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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, 붐, 방, 붐, 방, 붐, 방, 붐, 방, 붐, 방, 붐, 붐,
시골은 배달이 안 돼.
민간인 플러스 공무원 대량 학살자는 근무 중 제압.
방, 붐, 방, 붐, 붐, 붐.